최근 인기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한 TV조선 프로그램 녹화 후 대기실에서 한 직원에게 폭언을 듣고 위협을 당했다는 내용의 영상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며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영상 속에서 박지현은 충격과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는 표정으로 직원의 공격적인 태도를 감내하는 모습이 담겨 있으며, 이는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격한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국내 음악계와 팬들에게 헌신해온 점을 강조하며 그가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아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의 시작은 녹화 후 대기실에서 한 직원이 박지현에게 소리를 지르고 위협적인 태도로 다가간 장면이 포함된 영상이 공개되면서부터였습니다. 영상 속 박지현은 굳은 표정으로 직원의 폭언을 듣고 있으며 이로 인해 불편함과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를 본 팬들과 일반 시청자들은 충격에 휩싸이며 특히 박지현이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긍정적인 이미지와 업적을 고려했을 때 이런 상황이 용납될 수 없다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사건이 퍼지자 팬들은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TV조선의 미숙한 대처를 강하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직원이 박지현에게 공개 사과를 하고 TV조선 측에서 명확한 대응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하며 그의 존엄성이 지켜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건이 커지는 가운데 TV조선은 이와 관련해 아직까지 어떠한 공식적인 입장이나 해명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방송사가 사건을 의도적으로 은폐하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을 제기하며 이러한 태도가 TV조선의 이미지에 큰 손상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TV조선 측의 침묵은 대중의 불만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방송국 앞에서 시위를 계획하는 등 적극적인 대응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많은 소셜미디어 이용자들은 TV조선이 연예인을 보호하기 위한 의무를 다하지 않는다는 사실에 실망감을 드러내며 이러한 행태가 방송사와 연예인들 간의 관계에 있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방송사와 연예인이 맺는 관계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게 하며 연예인들이 존중받는 안전한 환경에서 일할 권리가 보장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과 한 직원 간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 만연한 업무 스트레스와 무례함을 반영하는 일례로 여겨집니다. 한국의 연예계는 경쟁이 매우 치열하고 특히 트로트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기 위해 연예인들이 감내해야 하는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는 상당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많은 연예인들이 존중받지 못하고 불합리한 대우를 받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번 박지현 사건은 그런 부정적인 연예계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을 비롯한 여러 연예인들은 업계에서 겪는 압박감과 불합리한 처우에 대해 목소리를 높여왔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이에 대한 대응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오히려 이런 문제들이 은폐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팬들은 연예인의 인권과 안전을 보호하는 데 있어 방송사와 제작진이 더 많은 책임을 져야 한다고 주장하며 다른 방송사들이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인을 존중하는 문화를 제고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팬들에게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단순히 자신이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피해를 입은 것에 대한 분노를 넘어서 모든 연예인들이 공정하고 존중받는 환경에서 활동할 수 있어야 한다는 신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연예계 종사자들이 연예인들의 건강과 안전을 보장하고 그들이 마음 놓고 재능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많은 팬들은 직원의 사과뿐만 아니라 TV조선 측이 향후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시스템 개선을 약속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뿐만 아니라 모든 연예인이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달라 하며 연예계 전반의 구조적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TV조선이 앞으로 어떤 대응을 내놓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방송사의 공식 입장 발표와 더불어 직원에 대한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예계에서 존중과 인권 보호가 중요하다는 의견이 확산되고 있는 만큼 이번 사건이 한국 연예계의 분위기를 변화시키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사건을 통해 연예인과 방송사 간의 관계 개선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하며 이를 위해 방송사와 연예기획사들이 보다 성숙한 책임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역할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들이 존중받고 보호받을 수 있는 작업 환경 조성이 필수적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을 때 박지현 사건과 같은 문제가 줄어들 것이라는 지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